찬미 예수님, 찬미 성모님, 안녕하세요. 양순옥 베로니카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오늘 차 안에서 아마 은총을 많이 받았는데 부끄러워서 말할 거라 그걸 바로 저를 두고 한 소리였거든요. 그러고 있는데 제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그때부터 가슴이 아프기 시작해서 실작이 끝날 때까지 계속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이번에 큰 은총을 받고는 그걸 부끄럽고 또 괜히 또 쑥스럽고 이래서 하지 않으니까 성모님 많이 속상하셨나 보다, 해야겠다 해야겠다 계속 이제 마음을 먹으니까 그 아픈 통증이 사라졌어요. 그래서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나왔습니다. 제가 순례 다닌 지 22년이 이제 됐지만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정말 많은 것을 치유시켜 주셨어요. 상처 치유, 또 편두통, 협심병, 안구건조증 이런 걸 하나씩 하나씩 치유시켜 주셨는데 이번에가 가장 큰 은총인 것 같아요. 근데 또 쑥스럽고 부끄럽다는 이유로 제가 하지 않으려고 해서 너무 죄송했습니다. 성삼일 때부터 저희 큰 회개가 시작됐고 5월 초토 5월 16일 때 마지막으로 더욱더 크게 정말 오열을 하면서 큰 회개를 했습니다. 5월 16일 날 제가 성가대에 있었으니까 미사 중에 성모님 뒷모습밖에 안 보여서 그러면 이 사진이라도 봐야겠다고 이제 피눈물 성모님을 봤는데 예전에는 극악무도한 죄인 때문에 피 눈물 흘리신다 그래도 그는 저 먼데 사람이라 생각했고 결코 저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. 나는 낙태도 하지 않았고 애기도 넷 낳아서 열심히 키웠고 매일 미사 가고 매일 성체조배하고 나 열심히 살았어. 나는 아닐 거야. 죄인이 아닌 건 아니지만 극악무도한 죄인은 나는 아닐 거야. 그렇게 했는데 늘 보았던 피눈물 사진이 그날은 그게 아니었었어요. 그걸 보는 순간 저 때문에 피눈물 흘리신다는 그게 너무 와가지고 미사 때 성가책을 얼굴에다 맞대고 계속 우느라고 성가를 부를 수가 없었어요. 결혼한 지 제가 34년 됐는데 다 남편 때문이야, 다 남편 때문이야 이렇게 차곡차곡 남편을 미워해 왔습니다. 물론 그동안 제가 고백성사를 많이 보고 또 제 잘못이라 했지만 제가 회개를 하지 못했습니다. 계속 같은 고백성사를 보고 남편을 미워했습니다. 계속 같은 짧은 회개, 짧은 뉘우침, 그거로 끝나고 끝나고 있는데 이번에는 남편에 대한 미움이 가장 밑바닥에 대한 그 굵은 대들보 같은 게 이번에는 완전히 빠져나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내가 너무 잘못했구나. 남편 착한데 남편은 귀여운데 내가 괜히 혼자서 미워하고 내 혼자 속고 있고 내 혼자 원망하고 애들 마음도 불편하게 했고 내가 너무 큰 죄인이었구나. 엄마께서 늘 말씀하셨잖아요. 판단지 겁난 죄가 가장 지옥에 많이 간다고. 제가 잘못된 판단, 잘못된 생각으로 계속 남편을 미워했고 엄마하고 마음을 닫고 있었기 때문에 남편이 무슨 말하면 그게 곱게 들리지가 않고 항상 삐딱삐딱하게 살아왔는 제 모습이 이번에 막 그 피눈물 사진 보면서 너무 죄스럽고 나 성모님 아니었다면 나는 계속 판단죄로 지옥 갈 수도 있겠구나. 내가 너무 잘못했구나. 이렇게 너무 큰 회개를 하면서 엄마 말씀 때도 너무나 많이 오열을 했습니다. 저는 그 남편께 사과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 내가 잘했으니까, 내가 수고했으니까 늘 그렇게만 생각해왔거든요. 근데 5월 16일 날 끝나고 가서 막상 사과를 하려니까 되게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아니야, 나 안 할 거야. 그냥 내가 열심히 잘 살면 되지 뭐 이러고 또 안 하려고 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눈을 뜨자마자 가볍게 제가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동안 내가 너무 미워했고 너무 내 혼자 속 끓고 너무 원망하고 그래서 정말 미안하다고 남편에게 사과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남편이 그런 거 미안해하지 않아도 된다고 그 말이 너무 고마웠고 그래서 정말 그 이후로 제 마음이 너무 평화롭고 아, 내가 그동안 정말 지옥에 사는 게 딴 게 아니었구나. 진짜 이렇게 평화로운데 내가 그걸 못하고 있었구나. 그 은총을 주신 주님 성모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엄마의 기도와 엄마의 대속고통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번에 큰 은총 주신 주님 성모님 제가 지옥 가지 않을 수 있도록 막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실 너무 쑥스럽고 부끄럽지만 누구 한 명이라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이 은총증을 해야겠다. 그리고 성모님한테 은총 받고 내 혼자만 행복하면 너무 이기적이겠다. 내 자아보다는 주님 성모님 은총에 감사한 마음을 더 크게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쑥스러움과 부끄러움을 참 무릅쓰고 올라왔습니다. 모든 영광을 주님 성모님께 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